김종국은 그의 예능과 가수로서의 활동을 통해 두 가지 분야에서 모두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그는 자기관리의 끝판왕이라는 별명을 얻었고 그의 건강한 생활 방식은 대중들에게 인기를 얻었으며 그의 절친인 하하는 종국이 형은 준비가 되면 결혼할 수 있는 상태이다 라고 말하며 결혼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현재 김종국에게 호감을 보이는 여성들은 많지만 김종국 자신은 아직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있다고 했고 현재 김종국은 50세에 가까워지고 있어 결혼에 대한 심도 있는 고민을 하고 있다고 했고 이어 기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럼 자세한 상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청소년 시절에 김종국은 싸움을 잘해 안양의 김도끼라는 별명을 얻었고 그의 형이 친구들에게 괴롭힘을 당하면 대신 싸워주었다고 합니다. 더욱이 그는 고등학교 3학년 때 의과대학에 지원했는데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김종국은 보수적인 가정에서 상상도 할 수 없는 가수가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을 때 아버지는 강하게 반대하며 가정 내에 난리가 났습니다. 그 결과 6개월 동안 시도해보고 성공하지 못하면 공부하자라는 타협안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이에 그의 형이 의과대학에 진학하자 부모님은 형제가 같은 병원에서 일하는 것을 꿈꾸며 김종국의 연예계 진출을 막기 위해 의과대학에 강제 지원시켰습니다. 하지만 예상대로 불합격하게 되고 그 사이에 김종국은 그룹 터보로 가요계에 데뷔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20살의 나이로 그토록 열망하던 가수가 되긴 했으나 그의 소속사는 정말 미친 듯이 그를 굴리게 되는데 정말 입에 담지도 못할 온갖 만행과 횡포 등을 당하게 됩니다. 당시 터보에 대한 혹사가 어느 정도였냐면 하루에 국내선 비행기만 5번을 탑승하고 평소 하루 스케줄이 최소 10개부터 많으면 17개까지 되니 당시 매니저의 차량 한 달 주행거리가 서울 시내 영업용 택시보다 훨씬 더 많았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잠잘 시간은커녕 밥 먹을 시간도 없을 정도의 말도 안 되는 스케줄을 강행하다 보니 당시 김종국은 한 달 만에 병원 응급실 신세를 3번씩이나 지기도 했고 한 번은 프로그램 녹화 도중에 과로로 쓰러지기도 했습니다. 훗날 터보 마이키의 고백에 따르면 체력 하나는 타고났던 종국이 형이 실신할 정도였는데 나는 오죽했겠냐 라며 당시 자신들이 천국으로 가지 않고 현재 숨을 쉬고 살아있는 것 자체가 기적이라며 이야기했습니다. 사람들은 혼자 모든 문제를 해결하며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하기에 이를 위해서는 배우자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김종국은 독특한 생활 스타일로 누군가와의 결혼 생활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의 생활 방식이 독특해서 상대방이 그의 생활에 적응하는 것이 어려울 정도인데요. 김종국은 그의 일상을 공개하였는데 항상 혼자서 일어나서 배달 음식으로 아침을 먹고 운동하러 가는 길에 커피를 마시며 체육관에 도착하면 발렛 주차 직원과 인사를 나누고 운동을 시작합니다. 체육관에서 운동하는 동안 친구들이나 후배들이 오면 인사를 하고 운동 방법을 가르쳐 달라고 하면 도와주기도 하며 그 후 운동이 끝나면 집으로 돌아와서 드라마나 영화를 보는 것을 즐깁니다.
과거 김종민은 김종국이 아직 결혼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 모두가 알고 있지 않나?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해야 하는데 그보다 운동을 더 사랑한다. 사랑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종국은 예전에는 나는 술을 즐기지 않고 운동을 하는데 무슨 문제가 있나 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생각이 달라졌다. 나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을 인정했다. 그렇다. 나는 운동을 너무 많이 한다. 라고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운동을 좋아하는 이미지와는 다르게 김종국이 결혼하지 않는 또 다른 이유가 공개되었고 그 이유는 김종국이 연예계에서 유명한 효자라는 것입니다. 그는 일정 때문에 해외로 가면 자주 어머니를 동반하여 여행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김종국의 친한 친구인 차태현도 제 생각에는 종국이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기준이 높고 너무 효자다. 쉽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김종국이 과거 인터뷰에서 95년 데뷔 이후로 지금까지 만난 여성은 총 6명이었다라고 밝힌 바가 있었기 때문에 그가 결심만 하면 결혼할 수 있다라는 말도 틀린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김종국은 8살 연하인 84년생 가수 출신 배우 윤은혜와 많은 열애설에 휩싸였습니다. 그들의 관계는 너무 유명해서 많은 사람이 김종국의 연애를 생각하면 윤은혜를 가장 먼저 떠올립니다. 김종국과 윤은혜의 관계는 과거 SBS 엑스맨을 찾아라에서 시작되었고 당시 남녀 연예인들이 커플로 게임을 진행하는 형식의 예능이었던 엑스맨에서 김종국과 윤은혜는 자주 파트너가 되어 이 프로그램의 공식 커플처럼 보였습니다. 그리고 엑스맨의 한 회차에서 배우 이민기와 김종국이 윤은혜를 놓고 경쟁하는 장면에서 김종국이 윤은혜의 귀를 막고 이민기의 복잡한 질문에 당연하지 라고 대답하며 엑스맨의 가장 유명한 장면 중 하나가 탄생했습니다. 이후 김종국과 윤은혜는 엑스맨의 공식 커플로 인정받아 항상 함께 언급되기 시작했고 그러나 김종국과 윤은혜의 관계는 그저 열애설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두 사람은 같은 헬스장에서 함께 운동하며 윤은혜가 김종국의 콘서트에 초대받아 참석하는 등 서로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게다가 김종국은 한때 SBS 힐링캠프에서 자신의 이상형으로 윤은혜를 언급하며 시간이 허락한다면 밥 한 끼라도 먹자고 제안하기도 했고 이후에도 김종국과 윤은혜의 연애에 관한 증언들이 많이 나왔는데 유재석 등 주변의 많은 동료들도 둘의 사이가 좋다고 계속 언급했습니다. 그런데 김종국과 열애설뿐만 아니라 결혼설까지 흘러나온 여배우가 있었습니다. 바로 송지효입니다. 김종국은 5살 연하인 송지효와 함께 SBS 런닝맨에 출연하면서 친분을 쌓았고 프로그램 초창기에는 송지효가 개리와 월요 커플로 화제가 되었지만 개리의 하차 후에는 김종국이 그 자리를 메우며 지속적으로 연애설이 나왔으나 과거 신년운세 특집에서 김종국과 송지효는 궁합 점수 95점을 받아 결혼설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같은 프로그램을 함께하면서 이제는 동료 이상 가족 같은 모습을 보여주어 이런 주장이 나왔습니다. 김종국과 송지효는 꾸준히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였고 런닝맨에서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설렘을 주었으며 송지효가 김종국의 유튜브 채널에 첫 게스트로 출연하여 1500만 뷰 이상을 기록하며 인상적인 장면들을 선사하였으며 김종국의 콘서트 축하 영상에서 유재석이 송지효를 여자친구라고 부르자 두 사람은 서로를 인정하는 모습을 보였고 김종국은 아름다운 지효 라는 발언으로 연애설을 부각시켰습니다. 김종국과 송지효 모두 나이가 들었고 연인이 없기 때문에 두 사람의 모든 행동이 연애의 시작점이 될 수 있었습니다. 지난 방영된 SBS 미운 우리 새끼에서 김종국과 차태현이 함께 낚시터를 찾은 장면이 소개되었습니다. 이날 두 사람은 김종국의 이상형에 대한 대화를 나누었는데 내가 맨날 TV 보면서 괜찮다 싶은 분이 나오면 나는 알지도 못하는데 너한테 전화해서 저분 어때? 물어보잖아. 라고 차태현이 물었고 이어 김종국은 네가 알지도 못하면서 맨날 나한테 전화하면 뭐하냐? 라고 반문했습니다. 그 후에 차태현은 골때녀에서 한번 찾아봐라. 너 축구 좋아하지 않냐? 골때녀 나오는 아나운서분들은 어때? 라고 질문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종국은 FC 아나콘다? 이름 정도는 나도 알고 있다. 라고 대답하며 크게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차태현은 김종국의 이상형을 찾아주기 위해 직접 김종국 이상형 그림 그리기에 도전했고 김종국은 동그란 얼굴형보다 계란형이 낫지 않을까? 라고 말했고 차태현은 그의 말에 따라 신중하게 그림을 그렸고 헤어스타일은 긴 머리를, 눈은 큰 눈을 선호하고 내가 눈이 작으니까 큰 눈이 나을 것 같다. 이세를 생각해 쌍꺼풀 있는 큰 눈을 좋아한다. 웃을 때 옆으로 쫙 커지는 입 모양이 있는 분이 좋다. 나처럼 미소가 예쁜 사람. 이라고 답했습니다. 그러나 차태현이 그린 그림은 놀라운 비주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를 본 김종국은 이야, 신동엽 형 같지 않냐? 라고 말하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한편 차태현은 그림의 주인공을 골때녀 FC 아나콘다 팀에서 본 것 같다. 윤태진 아나운서 닮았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반면에 김종국은 미소를 감추지 못하며 어울리냐 라며 속마음을 드러냈습니다. 김종국이 2년 이내에 결혼하겠다고 공개 선언했으므로 과연 결혼 소식이 곧 들려올지 기대가 됩니다. 신봉선이 김종국에 대한 애정을 내비쳤습니다. 지난 9일 방송된 SBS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에는 안영미의 주선으로 김종국 어머니와 신봉선이 전화 상견례를 진행했고 안영미는 신봉선에게 전화를 걸어 나 지금 미운 우리 새끼 방송 중이다. 언니한테 시어머니를 소개해드리려고 전화했다. 언니가 그토록 이야기했던 김종국 오빠. 그 오빠의 어머니가 지금 앞에 계신다라면서 신봉선을 놀라게 했습니다. 신봉선은 어머니 안녕하세요라며 살갑게 인사했고 내가 종국 오빠를 진짜 좋아했어요. 오빠가 나를 보면 뒷걸음질을 해요. 원래 날 안 좋아하면 미련을 딱 버리는데. 그런데 종국 오빠만큼은 그게 안 되더라고요 라고 털어놨습니다. 김종국의 어머니는 전화를 넘겨받아 요즘 봉선 씨 너무 예뻐졌다라고 친절하게 이야기했고 신봉선은 종국 오빠 짠내 나는 절약 정신이 나랑 비슷해요. 나는 그 모습마저도 멋있어요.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종국 오빠가 힘들게 번 돈을 허투루 안 쓸 자신 있어요라고 너스레를 떨었습니다. 이에 서장훈은 평소 화장실 휴지를 몇 칸씩 쓰냐라고 신봉선을 향해 물었고 신봉선은 싸서 말릴 수 있어요라고 드립을 쳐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안영미는 봉선 언니와 종국 오빠가 결혼하면 나라 하나 세울 수 있어라면서 그의 절약 정신을 치켜세웠고 신봉선은 종국 오빠가 효자이니까 어머니한테 달렸어요라고 간절함을 내비쳤습니다. 김종국 어머니는 나는 언제든지 허락해요라며 미소 지었고 신봉선은 어머니께 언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라고 인사하였습니다. 이어 안영미는 그러면 그날 언니네 어머님을 데리고 와서 상견례로 진행시켜 종국 오빠는 예식장에만 오라 그래라고 추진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에 신봉선은 안 와도 돼, 혼인신고만 허락해 주길 바랄게라면서 웃었습니다.